안녕하세요. 듣는 정원의 정원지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일상을 위해 따뜻한 이야기 한 송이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매주 여러분과 함께 건강의 씨앗을 심고 가꾸는 이 시간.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겪고 계신 고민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듣는 정원의 심을 이야기는 무릎 아프지 않게 계단 오르내리는 법입니다. 아파트나 지하철, 일상 곳곳에서 만나는 계단을 어떻게 하면 무릎 건강하게 이용할 수 있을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만난 오십팔 세 김 선생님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계단만 보면 한숨부터 나와요. 특히 내려갈 때는 무릎이 시큰거려서 한 계단씩 조심조심 내려가는데 뒤에 사람이 있으면 더 조급해지고, 혹시 이런 경험 우리 정원 가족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또 다른 육십일 세 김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운동 삼아 계단을 이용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무릎이 더 아파져서 병원에 갔더니 연골이 많이 닳았더라고 하더라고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로는 오십 대 이상 성인의 상당수가 무릎 관절 관련 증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특히 계단 이용 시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정형외과나 재활의학과 전문의들은 올바른 방법만 알면 계단도 훌륭한 무릎 강화 운동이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늘 듣는 정원에서 전해드리는 방법만 잘 따라 하시면 계단이 더 이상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우리 정원에 머물러 주시면 평생 쓸 무릎 건강법을 꽃다발처럼 안겨드리겠습니다. 듣는 정원 가족 여러분, 계단을 오를 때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이 체중의 몇 배인지 아시나요? 정형외과 전문의들에 따르면 평지를 걸을 때는 체중의 일 점 오 배 정도, 계단을 오를 때는 세 배에서 네 배, 내려올 때는 무려 다섯 배에서 일곱 배의 압력이 가해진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칠십 킬로그램인 분이라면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 한쪽에 삼백오십에서 사백구십 킬로그램의 압력이 가해지는 셈입니다. 작은 승용차 하나가 무릎을 누르는 것과 같은 압력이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자세가 잘못되면 이 압력이 더 커진다는 점입니다. 상체를 앞으로 숙이거나 무릎을 안쪽으로 모으는 자세, 발끝만 딛는 습관 등이 모두 무릎에 추가 부담을 줍니다. 특히 급하게 뛰어내려가거나 한 번에 두 계단씩 오르내리는 것은 정말 위험합니다. 순간적으로 가해지는 충격이 평소의 두 배에서 세 배가 될 수 있거든요. 제가 여러 병원 홈페이지와 건강정보 사이트를 확인해 본 결과 대부분 비슷한 내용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제 듣는 정원에서 올바른 계단 오르기 방법을 하나하나 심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본 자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체는 살짝 앞으로 기울이되 허리는 곧게 펴주세요. 시선은 두세 계단 앞을 보시고요. 이때 중요한 건 발 전체를 계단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발끝만 딛지 마시고 발 전체가 계단면에 닿도록 하세요. 일반적으로 알려진 안전한 계단 오르기 방법은 발 뒤꿈치부터 디디고 발 전체로 체중을 지지하면서 올라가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순서를 말씀드리면 일 단계, 한 발을 계단에 올려놓을 때 발 뒤꿈치부터 착지. 이 단계, 발 전체가 계단에 안정적으로 놓인 것 확인. 삼 단계, 앞쪽 다리의 힘으로 몸을 끌어올리기. 뒤쪽 다리로 밀지 말고. 사 단계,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 여기서 잠깐 우리 정원에서 차 한 모금 드시고 계속 들어보시죠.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은 호흡입니다. 계단을 오를 때 숨을 참으면 혈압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어요. 한 계단 오를 때마다 자연스럽게 숨을 내쉬고 들이쉬는 것 잊지 마세요. 만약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난간을 잡고 올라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난간을 잡으면 체중의 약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를 팔로 지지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듣는 정원 가족 여러분, 계단 내려오기가 오르기보다 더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내려올 때 무릎 부상이 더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재활의학 전문의들이 자주 강조하는 내용인데요. 계단을 내려올 때는 천천히, 부드럽게, 전체 발로 라는 삼 원칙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올바른 내려오기 방법을 단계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상체를 살짝 뒤로 기울여 무게중심을 뒤쪽에 둡니다. 이렇게 하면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일 수 있어요. 둘째, 발을 내디딜 때는 발끝부터 닿되 곧바로 발 전체를 계단에 붙입니다. 발끝만으로 버티면 종아리와 무릎에 과도한 부담이 가해집니다. 셋째, 무릎을 살짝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면서 내려옵니다. 다리를 쭉 뻗은 채로 내려오면 충격이 그대로 무릎으로 전달되거든요. 제가 직접 이 방법을 실천해 본 결과 확실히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하세요. 실제 사례를 하나 더 들려드리면 보세 김 여사님은 이 방법을 삼 주간 실천한 후 계단 내려가는 게 한결 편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듣는 정원에서 평소에 가꿀 수 있는 무릎 강화 운동 세 가지를 심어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재활의학과에서 추천하는 운동들입니다. 첫 번째 운동, 의자 스쿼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입니다. 의자 앞에 서서 천천히 앉기. 엉덩이가 의자에 살짝 닿으면 다시 일어나기. 십 회씩 삼 세트, 하루 두 번. 주의사항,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두 번째 운동, 벽 스쿼트. 벽에 등을 대고 서기. 천천히 무릎을 구십 도까지 구부리며 앉기. 십 초간 유지 후 일어나기. 오 회씩 삼 세트. 이 운동은 많은 재활의학과 전문의들이 추천하는 대표적인 무릎 강화 운동입니다. 세 번째 운동, 누워서 다리 들기. 바닥에 누워 한쪽 다리를 삼십 도 정도 들어 올리기. 오 초 유지 후 내리기. 각 다리 십 회씩. 이 운동들을 꾸준히 하시면 삼, 사 주 후부터 효과를 느끼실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듣는 정원에서 일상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팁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오십 대 이상은 한 번에 삼 층 이상 계단을 오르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삼 층마다 잠시 쉬어가면서 올라가세요. 그리고 계단을 이용하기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발목 돌리기, 무릎 굽혔다 펴기를 각 십 회씩만 해도 도움이 됩니다. 신발 선택도 중요합니다. 쿠션이 좋고 발목을 잡아주는 운동화가 가장 좋고요. 굽이 삼 센티미터 이상인 구두나 슬리퍼는 피하세요. 날씨가 춥거나 습한 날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관절이 경직되어 부상 위험이 높아지거든요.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보호대가 관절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큐 앤 에이 코너. 자, 듣는 정원 가족분들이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 두 가지에 대해 답해드리겠습니다. 엘리베이터가 있는데도 굳이 계단을 이용해야 하나요? 적당한 계단 이용이 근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무릎 통증이 심하신 분들은 무리하지 마시고 올라갈 때만 계단을 이용하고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계단 운동 후 무릎이 붓는데 괜찮나요? 운동 후 가벼운 열감은 정상이지만 붓기가 지속되거나 통증이 심하다면 즉시 중단하고 전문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진단은 전문가와 꼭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듣는 정원에서 함께 가꾼 내용 핵심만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계단 이용 시 발 전체를 디디고 천천히 이동하기.
둘째, 올라갈 때는 앞쪽 다리 힘으로, 내려올 때는 무게중심을 뒤로. 셋째, 평소 무릎 강화 운동으로 근력 키우기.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을 확인해 주세요. 오늘 듣는 정원에서 소개해드린 운동법과 참고할 만한 정보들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듣는 정원에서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는 주제로 새로운 꽃이 피어날 예정입니다. 오늘도 듣는 정원에서 함께해 주신 가족 여러분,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 계단 만나면 오늘 우리가 함께 심은 건강의 씨앗 꼭 실천해 보세요. 듣는 정원의 정원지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도움이 됩니다.